안녕하세요. 단타매매 미스터홍입니다. 3월 28일 당일 단타 검색식에 나온 주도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중 유튜브에는 노출하지 못하는 보조지표들이 있으며 그에 맞춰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. 종목 확인 중 나오는 신호와 수식, 그리고 차트에 맞는 검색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대신정보통신. 네, 해당 종목 차트 보시면은 모아지면서 매도 신호는 나왔지만 매수 신호는 나오지 않았죠. 네, 여기 보시면은 한두 포인트 차이로 매수 포인트에 안 닿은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매수, 매도해서 1.7%. 다음 여기도 똑같죠. 이런 포인트에서 매수, 매도해서 2.2% 수익. 이런 것들도 챙겨 가시는 게 좋습니다. CG메드텍. 네, 해당 종목은 반대죠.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매도 신호는 안 나왔어요. 차트 보시면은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, 매도 신호까지는 안 닿았지만 거의 닿았죠. 이런 부분에서 매도를 진행하셔야 돼요. 3.7% 수익. 똑같이 차트가 이어지는 모양이기 때문에 다음 매수 신호에서 다시 한번 매수 진행. 상승 나왔을 때 4% 수익. 이렇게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저처럼 영상을 찍어내시는 게 아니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기 때문에 2%, 3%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가시는 게 중요합니다. 형지 INC. 네, 해당 종목은 금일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왔죠. 6.3% 수익. 제가 가끔 쇼츠만 보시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매매 방법은 타점 닿았을 때 매수 신호가 나오고 타점이 닿았을 때 매도 신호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마감가, 정해진 가격에서 매수 매도하는 방법이 아닙니다. 형지 엘리트. 네, 해당 종목은 전일도 나왔던 종목이죠. 장 마감 전에 매수 신호 나왔었고 상승이 나오면서 끝났기 때문에 제가 오전에 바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대로 나왔죠. 6.3% 수익. 그리고 나서 차트는 벌어지고 나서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매수는 진행하지 않았고요. 그 다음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벌어지는 구간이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가 매수는 진행하지 않았고요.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셨다 하더라도 내려가는 구간이지만 여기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줬었죠. 이런 구간에서 나오셔야 됩니다. 스튜디오 미르. 네, 해당 종목은 차트가 모아지고 나서 다시 벌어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요. 다음에 한 번 더 모아지면서 매수 신호 나왔죠. 이 구간에서 매수는 진행했지만 금일 매도 신호는 안 나왔어요. 이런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매도해서 보합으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SY. 해당 종목도 차트 모아지고 나서 유지되면서 매수 신호 나왔습니다.
매수 신호 나왔는데 그 다음에 시간이 한 20분 좀 안되게 흐르고 나서 차트의 모양이 변경됐어요. 벌어졌죠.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듯 매도할 수 있는 기회는 무조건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진행, 상승 나왔을 때 매도해서 1.6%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맞죠. 효성 OMB. 네, 해당 종목도 동일합니다. 차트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 나왔지만 여기서 구간 벌어졌죠. 위에서 지지해줬고, 그럼 제가 보통 매도 신호가 나오거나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상승 나왔을 때 매도하셔도 2.7% 수익이죠. 금강공업. 해당 종목 차트가 벌어지고 나서 다시 모아지곤 있지만 같이 올라갔죠. 이런 차트의 모양은 매수 신호가 나와도 매수는 진행하지 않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여기서 장 마감 전에 매수 신호 나왔지만 벌어지는 구간이죠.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아 종묘. 네, 해당 종목 차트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, 매도 신호 금일 깔끔하게 나와준 종목이고요. 3.6% 수익. 덕신 EPC. 네, 해당 종목 차트가 계속 지지되는 구간이었죠. 위에 라인은. 그리고 여기선 모아졌고 여기서도 따라 내려갔지만 지지해주는 구간이 나왔어요. 그럼 이런 구간은 매수를 하더라도 수익이 나오는 차트의 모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제 이 구간에서 매수. 타점까지 닿진 않았지만 상승이 나오고 수익률도 높았어요. 그러면 3%에서 4% 이 정도 수익만 가져가셔도 안전한 수익이죠. 오리엔트 정공. 해당 종목 차트 매도 라인 쭉 내려오고 매수 라인도 내려갔어요. 그러고 나서 여기서 모아주면서 매수 신호 나왔고요. 지지 구간이 계속 나왔는데 금일 매도 신호는 안 나왔죠. 이런 구간에서 한번 정리하셔도 되시고요. 이런 구간도 똑같이 나왔죠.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수익을 짧게 짧게 가져가실 수도 있고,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금요일 날은 웬만하면은 종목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잖아요. 이런 종목들은 조금씩 상승 나왔을 때 매도하셔서 조금씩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. 레이저 옵텍. 네, 해당 종목도 차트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 나왔습니다. 매도 신호까지 깔끔하게 나와줬고요. 4% 수익입니다.